하나. 뭐야, 현질캐 뭔데? 도구형 현질캐 한 마리? 간다! 시작! 도구형의 현질캐 한 마리. 슬로우캠. 오케이. 라지 스포트라이트맨입니다. 정지! 라지 스포트라이트맨. 익묘밍? 아까 오셨나? 아까 없었는데? 없어? 없죠? 다시 갑니다. 아까도 당첨되셨는데? <laughs> 자, 다시 갑니다. 아까도 당첨되셨잖아. 자, 익묘밍, 현질캐, 라지 스포트라이트맨, 시작! 오, 린데 또 됐어! 와! 린데님 대박, 오늘. 린데님 오늘 또 됐어. 와, 대박, 대박. 와, 린데님 오늘 대박 났습니다, 대박. 와, 대박 났습니다, 대박.